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구 일 한국 바이오테크 기업 네이처셀이 미국 메릴랜드주 볼티모어시에 새로운 줄기세포 제조시설을 설립합니다. 시설 규모는 약 십만 제곱피트, 약 이천팔백 평으로 이천삼십일 년까지 두 단계에 걸쳐 완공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약 오백 명의 정규직 일자리가 지역에 창출됩니다. 네이처셀이 메릴랜드를 선택한 이유는 명확합니다. 메릴랜드는 줄기세포 연구기금 엠에스씨알에프와 세계적 생명과학 인재를 보유한 지역이며 존스홉킨스 의대를 중심으로 한 강력한 산학협력 네트워크가 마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네이처셀의 한국 지주회사 바이오스타와 미국 자회사 네이처셀 아메리카가 함께 추진합니다. 라정찬 회장은 메릴랜드는 고급 기술 인력, 정부 지원, 그리고 세계적 연구기관을 두루 갖춘 최적의 입지라고 설명했습니다. 새 시설에서는 무릎 골관절염과 알츠하이머병 등을 중심으로 줄기세포 연구, 임상시험 및 임상용 제품 생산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특히 연간 약 백만 dose 규모의 줄기세포 치료제 조인트스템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메릴랜드 주지사 웨스 무어는 네이처셀의 투자는 메릴랜드가 글로벌 생명과학 허브임을 다시 증명하는 사례라고 말했고, 볼티모어 시장 브랜든 스콧은 전통 산업지에 최첨단 바이오 혁신이 더해지는 상징적 투자라며 환영했습니다. 정부와 지역기관의 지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메릴랜드 상무부는 어드밴테이지 메릴랜드 프로그램을 통해 사백만 달러의 조건부 대출을 승인했고, 볼티모어 디벨롭먼트 공사는 사십만 달러의 조건부 대출을 제공하며 회사의 정착을 돕습니다. 볼티모어시는 인허가 절차를 신속히 처리해 프로젝트 추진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네이처셀의 미국 제조시설 구축은 줄기세포 치료제의 글로벌 공급망 확장과 미국 시장으로의 본격적 진출을 의미하며 볼티모어 지역 경제에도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전망입니다.
FDA 오십텐 케이, mdr CRO 전문 컨설팅 기업 케이바이오솔루션.